안녕하세요. 찾고찾고 아재개그입니다. 재미와 썰렁함이 함께 느껴지는 아재개그를 시작하겠습니다. 십일월에 뱀이랑 벌이 없는 이유는 November.
아.
나무들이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는 수목 드라마. 세상에서 가장 짜증나는 이론은? 제가 알기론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아픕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후에 일어나세요. 인기가 가장 많은 파는 파스타.
아.
프랑스 라면은 드시면 안 됩니다. 왜일까요? 불었으니까. 끝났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아시죠? 감사합니다.